음식을 천천히, 특별히 이 분만 꼭꼭 씹어 먹어도 어떤 일들이 벌어지더라? 자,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 혹시 잘 먹고 잘 사는 법이라는 책을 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박정훈 선생님의 잘 먹고 잘 사는 법에 나오는 아주 재밌는 <laughs> 내용을 가지고 한번 식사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중요한 내용은 이 분만, 단 이 분만 꼭꼭꼭꼭 씹어 먹어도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의 뇌 연구의 대가인 오시마 기요시 박사는 천구백이십칠 년생으로 고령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무려 백삼십여 권의 저서를 집필했습니다. 우리 유 교수님의 <laughs> 선배님이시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 교수님 못지않게 왕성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백삼십여 권의 저서를 집필하신 오시마 기요시 박사. 여러분, 오시마 기요시 박사의 좋은 책들이 많은데 걸을수록 뇌가 젊어진다는 책도 우리, 어, 기요시 박사님의 책이죠. 자, 이분의 비결이 뭐냐면 바로 몸에 좋은 음식을 꼭꼭꼭꼭꼭꼭꼭 천천히 꼭꼭 씹어 먹으면서 꾸준한 운동을, 특별히 걷는 운동을 하시기 때문에, 어, 기요시 박사님이 아직까지도 굉장히 왕성한 집필 활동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저작활동, 저작활동이 뭔지 아시죠? 음식물을 꼭꼭꼭꼭꼭꼭 씹어 먹는 이 저작활동과 발바닥을 자극해서 걷는 운동, 걷기 운동이 뇌세포를 활성화시켜서 건강과 장수의 최고의 비리, 비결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집필활동을 하십니다. 자, 뇌를 젊게 유지하기 위해서 기요시 박사님은 평소에도 뇌운동 자극을 끊임없이 합니다. 그래서 매일 자전거를 타고 그 다음에 삼시세끼를 꼭 현미로 먹습니다. 꼭꼭꼭꼭 씹어먹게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은 이런 현미 식사를 하십니다. 그리고 식사하실 때 꿀떡꿀떡꿀떡 십 분, 이십 분 만에 먹는 것이 아니라 식사는 주로 얼만큼? 한 시간가량 아주 천천히 꼭꼭 씹어 먹습니다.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꼭꼭 씹어 먹고 시간을 들여서 먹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테이블, 식사 테이블 위에 뭐가 있습니까? 보라색? 모래시계가 있는데 모래시계 따로 나 따로 <laughs> 놀지 마시고요. 모래시계는 삼십 분용으로 오죽하면 저희가 테이블 위에 올려놨는데도 오 분 만에 드시고 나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꼭 씹어 먹는 음, 것에 이 과학, 소화기를 살리는 과학을 이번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간을 들여서 꼭꼭꼭꼭 씹어 먹으면 그 자극이 뇌에 전달되기 때문에 이 뇌생녀, 뇌생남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연구 논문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아, 그 확실한 근거를 찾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음식을 천천히 씹다 보면 점점 단맛이 나고 막 여러 가지를 섞어서 먹는 것보다 맨 마지막에 밥을 맨 마지막에 꼭꼭꼭꼭 씹어 드셔보니까 어떤 맛이 나요? 굉장히 그전에는 반찬 맛 때문에 밥 한 숟갈, 반찬 한 숟갈 이래서 밥맛을 모르셨는데 요새는 맨 마지막에 천연탄수화물 먼저 다 먹고 그 다음에 조리된 음식 먹고 맨 마지막에 밥을 먹어보니까 꼭꼭꼭꼭꼭 씹어 먹으니까 밥맛이 얼마나 고소한지를 느끼실 수 있죠. 자, 음식을 천천히 씹다 보면 점점 점점 단맛이 나고 좋은 냄새가 나기도 하는데 그것이 바로 천천히 씹어 먹는 습관이 주는 즐거움입니다. 자, 오래오래 꼭꼭 씹어 먹는 것은 바로 우리 뇌와 우리 몸에 어떤 변화를 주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연구들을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의 한 대학에서 진행했던 연구 결과 피실험자가 에프엠알아이라고 기능성 자기공명 영상으로 뇌를 촬영하는 에프엠알아이를 시술했는데 기계에 누워서 눈앞에 순간적으로 지나가는 순간적으로 지나가는 영상을 기억해내는 정도를 측정하고 처음에는 그냥 에프엠알아이 기계에 누워서 그냥 순간적으로 지나가는 영상을 기억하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 분 동안, 이 분 동안 음식을 꼭꼭꼭꼭꼭 씹어 먹은 다음에 같은 방법으로 측정해서 두 결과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있을까요? 그 결과 음식을 꼭꼭꼭꼭꼭 씹어 먹은 후가 씹지 않았을 때보다 정답을 발표하는 게 삼십 퍼센트가량 높은 것으로 나옵니다. 인지활동이 굉장히 왕성하게 늘어나는 것이 보이죠. 또한 뇌의 해마 부분도 훨씬 활성화되었는데 이와 같이 이 분간만 꼭꼭꼭꼭 씹어 먹는 것만으로도 뭐가 상승하더라? 자, 여기 Neuroscience Letters에 보면 이 신경과학 잡지에 이 연구 결과를 받쳐주는 근거가 있는데요. Effects of chewing in working memory processing. 이제 working memory, 이 작업 기억의 과정이 음식물을 꼭꼭꼭꼭 씹어 먹을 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 결과를 살펴보았더니 바로 이 내용입니다. These results suggest that chewing may accelerate or recover the process of working memory besides inducing improvement in the arousal level by the chewing motion. 자, 여기 보니까 <clears throat> 재밌는 이 지금까지 우리 연구한 내용에 이제 그 연구 내용을 받쳐주는 연구 논문의 결과가 있습니다. 이 결과로 우리가 무엇을 추론할 수 있냐면요. that 이하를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chewing motion, 음식물을 꼭꼭꼭꼭꼭 씹어먹는 이 저작 활동이 어떤 결과를 어, 내어주냐면요.
Arousal level, 각성, 기억력이 아주 좋게 또렷하게 기억력이 막 생각나는 이런 이 뇌의 각성 상태가 얼마나 좋아지는지, 이 각성 수준의 향상이 개선을 유도하는 그런 것 외에도 음식물을 꼭꼭꼭꼭 씹어 먹었더니 얼마나 기억력이 좋아지는지, 뇌의 각성 상태의 기능이 좋아지는 것 외에도 working memory, 이 작업 기억이, 작업 기억의 과정이 accelerate, 우리 차를 운전할 때 악셀레다 밟으면 어때요? 가속화되죠. 꼭꼭꼭꼭 씹어 먹었더니 뇌 기능이, 인지 기능이 이 working memory 작업 기억력이 어떻게 되냐면 악셀러레이터를 밟은 것처럼 가속화가 돼서 기억력이 너무 좋아지고 어떤 일이 있어요? Recover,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래 씹어 먹을수록 뇌가 살아나고 오래 꼭꼭꼭꼭 씹어 먹을수록 내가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비슷하죠, 발음이? 뇌도 살아나고 나도 살아나고. 굉장히 중요한 연구 논문입니다. 또 재밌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건강해지시려면 치아 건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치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저작활동 특별히. 자, 치아가 있는 상태와 없는 상태의 공간인지 능력을 한번 비교해 보았습니다. 이 연구는 사람을 대상으로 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실험쥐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실험 결과 치아를 제거한, 이빨을 뺀 쥐의 공간 기억력이 이가 있는 정상쥐보다 훨씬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를 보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결론적으로 꼭꼭꼭꼭꼭꼭 씹어먹지 않으면 뇌가 제대로 기능하지 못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연구 논문에 이제 발표된 내용들을 보면 이것을 결론 지어져서 The causal link between mastication and cognitive function has been confirmed in animal experiments and human studies, and tooth loss increases the risk of cognitive impairment and dementia. 여기 재밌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동물 실험과 그 다음에 사람의 연구에서 보니까 이 mastication, 음식물을 꼭꼭 씹어먹는 저작 활동을 이야기합니다. 이 저작 활동과 인지 기능, cognitive function, 인지 기능 간의 그 관계에는 인과관계가 성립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대요. 자, 음식물을 꼭꼭 씹어먹는 것과 기억력과의 무슨 관계가 있더라? 원인과 결과의 관계가 있더라는 것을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음식물을 꼭꼭 씹어먹고 이빨이 있는 사람이 씹어먹는 것과 이가 없을 때에 물론 쥐실험에서지만 사람에게서도 저작 활동을 왕성하게 했을 때 인지기억 능력이 훨씬 더 뛰어나다는 것을 보게 되었고요. 게다가 치아가 없으면 뭐가 어떤 위험이 증가하게 되냐면 바로 인지장애와 치매의 위험이 증가한다는 사실을 아, 발표하고 있습니다. 재밌지 않으십니까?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치매 굉장히 두려우시죠? 예.
아, 이제 그것에 대해서 이제 계속 공부하시겠지만 음식물을 꼭꼭 씹어 먹기 위해서 치아가 건강한 게 여러분 건강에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제 우리 신경학과하고 치과의 내용만 봤는데 이제 비뇨기과에서도 할 말이 있대요. 비, 미국의 비뇨기과 잡지 Journal of Urology에 나온 논문을 보니까 굉장히 재밌는 내용입니다. 여기도. 자, 쥐에다가 쥐에게 타액, 침을 없애보았더니 수컷의 정자수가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오 퍼센트가 줄더랍니다. 쥐가 이 침을 없앴더니 정자수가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줄어들고 운동량이 칠십 퍼센트가 감소하더랍니다. 침을 없앴더니. 그래서 암컷을 임신시킬 수 있는 능력이 삼분의 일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자, 음식물을 꼭꼭꼭꼭 씹어서 타액을 내는 것과 생식 능력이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재밌지 않으세요? 우리는 음식물을 꼭꼭 씹어 먹는 것이 인지기능과 뇌생년, 내생년만 만드는 줄 알았더니 대사기능을 원활하게 하는, 음, 작용만 하는 줄 알았더니 생식 능력에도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 바로 이렇게 음식물을 꼭꼭 씹어 먹는 행위가 중추신경을 포함해서 몸 전체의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것을 입증해 줍니다. 게다가 음식물을 꼭꼭꼭꼭 씹어 먹지 않는 분들이 되게 비만에 걸리죠. 왜냐하면 꿀떡꿀떡 삼키니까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픈 것 같아요. 씹어 먹어야 소화효소인 아밀라제와 뭐 여러 가지 프티알린이나 뭐 단백질 소화효소인 리파제나 지방 소화효소가 리파제죠. 단백질 소화효소인 프로테아제나 이런 소화효소가 잘 분비돼서 소화도 잘 되고 건강해질 수 있는데 꼭꼭꼭꼭 씹어 먹지 않으니까 꿀떡꿀떡 넘기니까 배가 고픈지 부른지를 몰라요. 그래서 음식을 잘 씹지 않으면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뇌 중추가 자극을 받지 않아서 아무리 아무리 많이 먹어도 자꾸 먹고 싶어져요. 그래서 음식의 섭취량을 조절하기 어렵기 때문에 씹지 않고 자꾸 먹게 되면 비만으로 이어지면서 온갖 질병에 노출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식물을 꼭꼭 씹어 먹기만 해도 살이 빠지는 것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구체적으로 밥을 빨리 먹으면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음식을 빨리 먹는 습관이 오래 지속되면 급성 심근경색은 물론 뇌혈관 질환이나 뇌졸중, 뇌경색, 모야모야를 유발하는 것이 뇌혈관을 점점 폐색시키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꼭꼭꼭꼭 씹어 먹는 것이 단지 인지기능만 좋게 하는 것이 아니라 뇌의 모든 뇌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는 거. 어, 심장질환이나 뇌질환에 굉장히 음식물을 천천히 먹는 습관이 도움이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 실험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식사 시간이 오 분 이내인 사람과 식사 시간이 십오 분 이상인 사람을 한번 살펴봤더니 식사 시간이 오 분 이내에 꿀떡꿀떡 삼키시는 분들은 비만의 위험이 무려 십오 분 이상 씹는 분들보다 세 배 이상 높습니다. 또 당뇨병의 위험이 두 배 이상 높습니다. 고지혈증의 위험이 일 점 팔 배 이상 높고 지방간의 위험이 몇 배가 높은지 아십니까? 음식물을 꼭꼭꼭꼭 씹어먹지 않고 오 분 만에 꿀떡꿀떡 삼켰더니 지방간의 위험이 무려 스물세 배나 높습니다. 간 수치를 굉장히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음식물을 꼭꼭꼭꼭 잘 씹는 것은 소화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칩니다. 입에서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에 따라서 위에 들어온 음식이 달라집니다. 음식을 잘 씹어서 잘 움직여서 연동운동을 해서 아주 아주 작은 조각으로 만들면 소화하기에 좋은 상태가 돼서 소화도 짧은 시간에 끝나게 됩니다. 연동운동을 해서 음식물을 잘 주물러주면 소화도 빨리 끝나게 돼요. 그런데 음식을 잘 씹지 않고 단백질 덩어리, 큰 덩어리가 그대로 넘어가게 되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우신 것처럼 장누수 증후군, leaky gut syndrome, gut, 장애, leaky, 줄줄줄줄, 장이 줄줄줄줄, 말 그대로 장이 줄줄줄줄 새는 현상이 생기는 이유가 음식물을 꼭꼭 씹어 먹지 않을 때도 소화되지 않은 큰 단백질, 거대 단백질 덩어리들이 장누수 증상을 더욱더 악화시키고 유발할 수 있다는 거 지난 시간에 공부하셨잖아요. 아, 이런 과정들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음식만 소화되는 것이 아니라 위에도 심한 무리가 가서 특별히 빨리 먹어야 하는 우리 남성분들 군대에서 빨리 <laughs> 먹는 습관이 많이 길러지셨죠. 이 군대식 식사에 익숙한 한국 남성들의 빨리 먹는 식습관이 바로 위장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에게서 위암 발병률이 높은 이유 가운데 하나가 식사하실 때는 특별히 천천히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것이 굉장히 여러분 건강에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한 끼를 먹을 때 몇 번이나 씹어야 할까요? 여러분 몇 번 정도 씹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끼 식사하실 때 여러분들이 한번 내일부터 한번 세보실까요? 내일 오전에 한번 세보시길 바랍니다. 자, 한 끼를 먹을 때 몇 번이나 씹어야 할까요? 일본의 한 연구에 의하면 젊은 사람들은 햄버거나 스파게티 비교적 많이 안 씹어도 되는 패스트푸드, 많이 안 씹어도 되는 패스트푸드를 가지고 실험을 해봤습니다. 햄버거나 스파게티 등은 부드럽기 때문에 수술수술 넘어가죠. 이런 것을 먹을 때 한 육백 번 정도를 씹는다고 합니다. 스파게티를 먹을 때도 한 육백 번 정도를 씹는다 그래요. 한 끼 식사에. 그런데 오십 년 전만 해도 무려 천사백 번에서 천오백 번 가량을 씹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백 년 전에 일본 음식을 재현해 먹어본 결과 일본 사람들은 과거에 이 섬유질이 높은 그런 채소식을 많이 먹었죠. 그래서 이백 년 전에 일본 음식을 재현해서 먹어본 결과 대략 사천 번 정도를 씹을 필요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한 끼 식사에 몇 번이나 꼭꼭꼭꼭 씹는지 내일 오전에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저작 활동을 많이 필요로 하지 않는 패스트푸드와 같은 현대인의 식단과 빨리 먹는 현대인의 식사 습관이 이 시대에 많은 질병을 불러오는 것을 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공부한 음식을 천천히, 특별히 이 분만 꼭꼭 씹어 먹어도 어떤 일들이 벌어지더라? 연구 결과에서 봤습니다. 게다가 또 쥐가 어떤 능력이 뛰어나게 돼요? 생식 능력이 올라갑니다. 꼭꼭꼭꼭 씹어 먹었더니. 이런 연구 결과들 다 보신 것처럼 음식물을 천천히 씹어 먹는 것만으로도 뇌가 활성화가 되고 정신이 맑아지고 몸에 에너지가 생겨서 여러분들이 더 건강하고 또 더 오래 장수하실 수 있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보신 이 내용들을 잘 기억하시면서 이제 내일부터 식사하실 때 꿀떡꿀떡꿀떡 꿀떡꿀떡꿀떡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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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셔야 될까요? 아니면 여러분 내일부터 식사 어떻게 하시겠어요? 꼭꼭 <laughs> 천천히 꼭꼭 씹으, 씹어 드시면서 여러분 건강에 유익을 얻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